기도하시겠습니다. 복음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시간 태양화 헌신 예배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것으로 각인되는 태양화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말씀 붙잡고 한 지교회, 한 나라, 한 인재를 언약을 붙잡는 태양화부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후대가 영적 전설을 심어주는 청년, 부부, 부모, 조부모 되게 하옵소서. 태양화부와 요그베드 학교가 금토일 시대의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복음으로 결란나고 렘넌트를 사랑하고 렘넌트들에게 복음과 기도와 전도를 보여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기도의 뜰이 세워지는 태양화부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복음이 각인되며 기도에 뿌리 내리며 전도의 체질 되게 하여 주옵소서. 류영항수 목사님과 이양희 목사님께 성령 충만과 오력을 물붓듯이 보여주시며 태양화부 사역자, 교사 모든 성도들에게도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옵소서. 말씀 받는 시간입니다. 광명석 사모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부어주옵시고 사모님 가시는 곳곳마다 흑암이 결박되고 제자의 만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 선포되는 이 시간 우리의 현장이 시공간 초월하여 역사할 줄 믿습니다. 예배 시간 집중 못하게 하는 흑암 세력, 사단 세력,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날지어다. 지금 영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루터기 찬양대의 찬양이 마음의 문을 여는 찬양이 되며 모든 흑암이 무너지는 찬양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기도 지금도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